자, HMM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스파르타 주식학원의 최원장입니다. 자, 오늘 1월 16일이고요. 현재 시간 오후 1시 24분인데, 자, 우리 HMM 현재 주가 자, 0%에서 제자리에 위아래로 살짝살짝 이 변화만 좀 주고 있습니다. 현재 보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지금 차트가 이 M&A 뉴스 이후에 이 중간 과정에서 지금 계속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달리 얘기하면 박스권을 형성을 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상당히 좋은 자리에서 고가 놀이를 하고 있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자, 지금 이 이평선 위에 이 파란색 단기 이평선 위에 놓여있는 모습도 그렇고, 현재 이 박스를 치는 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도 그렇고요. 이 상승 패턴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려는 그런 초창기 모습에 가깝기 때문에, 자, 지금 상태에서 조금만 더 이어지면 이 부분이 높은 자리가 아니라 새로운 이 계단 형태의 다음 바닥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보통 안정적인 이 장기 상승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는데요. 자, 이런 패턴이 지금 나올 수 있었던 이유, 바로 이 컨테이너 선들의 이 수익을 이 결정짓는 이 상해 이 컨테이너 이 운임 지수, 지금 이 부분이 일주일 사이에 지금 2배가 넘는 자, 급등을 지금 연출하게 됐습니다. 자, 처음에 이 부분 이 수에즈 운하를 틀어막는 이 홍해의 이 예멘 이 후티 반군이 금세 이 항복을 할 것으로 여겼는데요. 자, 이 부분 저항이 지금 만만치가 않으면서 지금 우크라이나 이후에 말을 듣지 않는 사우디까지 계속해서 지금 미국의 이 억제력에 의문을 품을 만한 그러한 일들이 자꾸자꾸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 원유 가격도 생각대로 통제가 잘 되지 않고요. 그리고 지금 수에즈 운하, 이 유럽과 또 이 아시아를 또 관통하는 이 전 세계 해운의 30%가 지나다니는 상당한 지금 요충지에 해당을 하겠는데요. 자, 이 부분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또 3월이 또 상당한 기회이자 달리 얘기하면 또 고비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금 단계에 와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물론 초기 이 급등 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산업은행이 이 HMM을 이제 하림에 넘기는 그 M&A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는데요. 자, 지금 이 고가의 가격이 유지가 되고 또 추가 상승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이 홍해 해적들로 인한 이 운임 이 지수의 이 급등을 들 수가 있겠고요. 자, 이 부분이 왜 3월이 중요한지 영상 또 끝에 좀 더 이 자세히 좀 설명드릴 테니까요. 자, 특히 이 HMM 이 주주 여러분들이라면 더욱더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꼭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셔야 올 한 해 또 우연히 보신 이 영상이 정말 큰 행운이 되고 이 즐거운 주식 투자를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면은 아무래도 또 많은 분들이 보셔야 또 좀 더 많은 또 구독자가 또 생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고요. 이제 저희 채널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이 10,000명이 넘는 구독자가 이제 생겼지만 또 올해 큰 포부는 이제 5만 명 또 10만 명 이렇게 계속해서 늘어나는 건데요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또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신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저희 또 영상 열심히 봐주시고 그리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또 빨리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제가 이 20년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이 타이밍이라고 하는 건데요. 어떤 종목을 샀느냐라고 하는 것이 자랑거리가 될 수 있고 나에게 또 이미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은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 자산이 되겠지만 지금 돈을 벌어야 되는 이렇게 또 돈에 목매어 계신 분들은 무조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이 이 좋은 타이밍, 결국 이 낮은 가격에 사서 이 몸통을 확실히 먹어야 이 투자 기간에 또 마음고생도 하지 않고 또 즐겁고 또 수익도 충분히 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시게 되는 거고요. 이렇게 이 수익이 나는 투자가 이어져야 1년 지나 또 내 통장에 돈이 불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기는 것도 습관이라고 이렇게 수익이 나는 이런 거래를 계속 또 보시면서 또 나도 이러한 종목들을 또 따라하는 또 그런 습관을 가져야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건데요. 자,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그리고 특히 이 영상만으로 아무래도 제때 이 좋은 종목들을 일일이 소개드리기가 너무 쉽지 않기 때문에 또 저 믿고 함께 하시는 분들은 제가 큰 수익 단기간에 날 수 있는 종목들 엄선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 수익이 난다는 거냐? 정말로 그럼 나도 따라 할 수 있는 거냐? 자, 이 모든 게 무료 서비스로 가능한 일이냐? 자, 이 부분 실제로 궁금하실 수 있고 또 소중한 또 자산이기 때문에 좀 더 조심스러울 수 있겠는데요. 자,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실제 이 수익 나게 했던 그 종목들 또 이제 그 매수 타이밍들 이런 거 좀 오픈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제 채널이 결국 목적이요. 이제 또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수익 많이 보시게 해서 또 제 채널 더 유명해지고 저도 이제 좀 더 인기 얻고 그렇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그런 채널입니다. 정말 제 17년 이 주식 이제 투자하면서 그 온갖 경험을 갈아 넣어서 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건데요. 아무래도 또 영상은 좀 더 많은 분들이 또 보시게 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이제 크게 이미 시세를 줬고 또 중간에 또 이제 고가권에서 이제 매수를 하셔서 수익 보지 못하고 오히려 또 손실 때문에 이제 좀 괴로워하시는 그런 분들 저희 채널 이제 오셔서 구독하시면서 정말로 진짜 숨 확 트이고 정말 또 수익으로 연결돼서 정말 기쁘게 크게 웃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실제로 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또 저희 문자 드려서 수익 나게 하는 그런 종목들은 이렇게 이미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하든 손실을 만회하는 지금 그런 영상하고는 달리 이 초창기에 가장 그 아래에서 급등 직전에 이거를 미리 포착을 해서 타이밍 좋게 이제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편하고 마음이 정말 느긋하게 보면서 또 수익이 이렇게 2배, 3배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요. 자, 이 영상 끝까지 보시는 게 이게 얼마나 정말 서로에게 행운이고 또 이제 좋은 일인지 아시게 될 겁니다. 자, 이 종목은 이제 삼부토건인데요. 일단 올해 5월 달에 이 500원 이제 1000원 라인에서 시작을 해서 최고 이제 5,500원까지 이제 5배 가까운 이제 시세를 줬던 그런 종목입니다. 자, 당연히 이런 종목들 보시면 여기 이제 황금 화살표 이 부분은 이제 그 거래량과 그 다음에 일단 그 차트의 이제 변동성, 그리고 이 앞뒤로 제가 이제 그 뉴스와 또 이제 이쪽에 또 새로운 또 어떤 세력들 요 평단가까지 다 이제 검토를 해서 이거를 이제 제가 AI를 돌려서 나온 그런 자료기 때문에요. 자, 이 부분에 신호가 나오게 되면 일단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바닥에서 바로 사질 않고 여기에서 이제 눌림목을 이제 보고서요. 이 세력의 이제 무릎에서 일단 몸통을 먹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이 문자의 신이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. 네이버에만 검색하셔도 다 나오는 이제 그 단체 문자 보내는 서비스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조금 확대해서 잘 보일 수 있도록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지금 보시면 자, 5월에 히든주 매수해서 나오고요. 종목명 삼부토건 보이실 겁니다. 자, 진입가 2,000원 이하로 돼 있고 비중은 40%. 제가 또 어떤 종목이라도 항상 이 분할 매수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절대 몰빵은 이게 또 패망의 지름길이기 때문에 자, 1차 목표가 3,500원 이상 적당히 80% 정도로 말씀드렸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발송을 보시면 5월 30일 시간 10시 30분까지 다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번호 010-9951-0446, 이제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같은 번호인지 아시겠죠? 자, 010-9951-0446으로 이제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요. 이 당시 이제 저에게 또 문자 받아서 또 같이 함께 하셨던 구독자분들 416분 실패 없이 전부 문자 잘 이제 전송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실제로 정말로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또 편하게 또 투자를 해보실 수 있도록 가능했는지 차트 좀 한번 다시 보시겠는데요. 자, 여기 삼부토건 보시면 자, 이 날짜가 이제 5월 30일입니다. 제가 조금 더 잘 보이실 수 있게 그 확대를 해서 또 보여드리면요. 자, 요 날짜 5월 30일이고요. 자, 5월 30일에 자, 지금 보시면 저가 1,800원, 고가 2,050원으로 하루 종일 아무 때나 매수를 편하게 하셔도 모두 다 2,000원 아래에서 매수가 가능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수익 구간 이제 또 다시 보실 텐데요. 자, 이 부분 2,000원 건에서 일단 1차 상승분까지 놓고 보시면요. 자, 여기가 지금 요 고가권 라인이 지금 보시면 4,000원 라인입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1차 목표가 3,500원 이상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무려 여기 4일에 걸쳐서 이 4,000원 권에서 이제 고가권을 형성하면서 저에게 이 급등주 이 추천 받으셨던 모든 이 구독자분들 전부 다 너무나 편하게 다들 2배 수익 올리셨습니다. 자, 이뿐만이 아니고요. 또 최근 11월에 또 이 두산 로보틱스도 자, 여기 일단 한 달가량 이 하락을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처음 기대에 못 미쳐서 또 실망하시고 또 이제 괴로워하셨는데요. 자, 이 부분 또 제가 만든 또 표 또 이제 단기 이평에서 확실하게 이제 올라서고 또 당연히 이 부분 또 업황도 굉장히 좋죠.
이 두산 로보틱스 이 협업 로봇 시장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해마다 30, 40%씩 성장을 하고 있고, 또 이쪽으로 우리 두산 로보틱스 또 기술력이 상당히 좋은 데다가 또 정부에서도 이 로봇 촉진법으로 이제 2차 전지와 함께 새로운 이제 먹거리로 이제 정책 사업으로 보기 때문에 바로 이 연기금 또 그 다음에 또 외인들 한꺼번에 다 달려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쪽에 또 거래량도 이제 동반을 해줬고요. 자, 이 부분 이제 또 보시면요. 자, 바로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10월 30일입니다. 자, 오전 11시 30분이고요. 자, 발신번호 이제 똑같죠. 010-9951-0446으로 이 사이에 또 몇 달 동안에 또 저에게 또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구독자분들 좀 더 늘어서 632건 이제 실패 없이 보내드렸습니다. 자, 11월 히든주 나오고요. 두산 로보틱스 여기 4만원 이하로 진입하실 수 있게 말씀드렸습니다. 비중 40%고, 자, 목표가 9만원 이상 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도 요날이 10월 31일인데요. 자, 좀 확대해서 보시면, 자, 10월 31일 요 음봉 맞은 날입니다. 여기 고가가 41,000원, 저가가 36,850원으로 모두 다 편하게 4만원권 아래에서 매수 가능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종목 또 상승해서요. 1차 상승분까지 놓고 보시면, 자, 이 자리 얼마입니까? 자, 여기 보시면 여기가 9만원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최소 3일 동안 편하게 아무 때나 매도하시면 전부 다 여기서 무려 수익이 120% 이제 나실 수 있었고요. 또 제가 이 부분 한 번에 갈 수 없다. 여기서 또 이제 눌림목에서 한 번 더 가능하다. 자, 이 부분까지 하셨을 때 전부 다 수익이 또 2배 이상 다 나실 수 있었습니다. 정말 즐겁고 당시 이제 함께 하셨던 저희 구독자분들 저에게 좀 문자 주셔서 이제 최원장 이렇게 좀 도와달라고 하셨던 모든 분들 다 여기서 너무 함박 웃음 짓고 많이들 즐거워하셨는데요. 자, 지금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만 눌러주시면 또 제가 그동안의 모든 이 노력, 또 이제 제가 또 저도 당연히 성공만 했던 게 아니라요. 또 많은 이제 또 실패와 또 이제 경험 속에 또 피눈물 속에 지금의 또 이런 성과를 얻게 된 건데요. 이 모든 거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저처럼 좀 괴롭고 외롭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제 얻었던 이 성과 함께 이제 좀 누리면서 여기서 좀 편하고 즐겁게 수익 내실 수 있는 그런 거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. 그저 손가락만 까딱하면 편하게 투자하시고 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리겠습니다.
자, 이제 다시 우리 HMM 좀 돌아가서요. 자, 지금 보시는 것이 바로 SCFI 지수라는 것입니다. 이게 뭐냐면 이 발틱 운임 지수 대신에 이 상하이 컨테이너 이 운임 지수가 되겠는데요. 최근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치는 컨테이너 관련 운임 지수다 할 수 있겠고, 지금 이 선행 지표와 이 주가가 얼마 많이 이제 그 비슷하게 움직이냐를 표시하는 것이 결국은 이 상관계수라고 하겠는데요. 지금 이 상해의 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와 이 HMM의 이 주가가 거의 이 상관계수가 1에 가까울 정도로 상당히 밀접하게 움직이고 있고, 실제로 이 주가에 투자를 하는 이 투자자들조차 이 부분에 굉장히 맹목적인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에 지금 보시면 이번 그 후티 반군 사태가 상당히 지금 강력하다라는 거, 지금 미국이 어떻게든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게 잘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놀랍게도 이 불과 일주일 좀 넘은 사이에 이 지수가 무려 이 2배가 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런 식의 급등은 예전에 이 코로나 초기에 이 공급 이 병목 현상이 있을 때 나왔던 운임지수의 지금 상승각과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당시 이 HMM 무려 25배라는 어마어마한 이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. 자, 이 부분 지금의 이 지수가 정말로 이 HMM의 주가를 5배, 10배 이렇게 또다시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현재 이 상승하고 있는 운임 지수가 이 3월까지 계속 좀 유지가 돼야 되겠는데요. 자, 그 이유는 자, 보통 이 1년치 이 컨테이너 화물의 이 장기 계약이 보통 1분기 말, 그러니까 3월에 이어지게 됩니다. 자, 이 부분에 지금 HMM 같은 경우에는 이 40%가 이 미주 지역에 집중돼 있는데요. 자, 현재 이 상승하고 있는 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3월까지 유지가 돼야 그 높은 가격의 운임으로 이 내년 3월까지 이제 장기 계약을 맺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렇게 했을 때 이 HMM의 이 수익률이 급등을 하고 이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당시 주가가 25배 현금으로 10조 유보액을 만들었던 이 어마어마한 상승. 자, 지금 예전 같으면 이런 일개 해적들, 일개 반군들이 뭐 무슨 힘이 있을까? 이게 얼마나 갈까? 라고 했었지만요. 자, 최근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렇게 3년을 넘게 질질 끌지 않았겠습니까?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일주일 넘어가지 않을 걸로 봤는데 아직까지도 괴롭히고 있고요. 지금 사우디 절대로 미국 말 듣고 원유 증산하지 않습니다. 자, 지금 이 후티 반군들도 겉으로는 단순히 이 이스라엘을 이 규탄하는 그런 모습이지만 실제로는 이 자기들의 이 생존과 또 이익이 걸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독하게도 계속해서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는데요. 또 최근 이 이란이 이 미국의 이 유조선을 납포하면서 사태가 점점 더 악화일로에 있습니다. 자, 지금 상황에 이 올라간 운임, 결국은 이 수에즈 운하를 포기하고 저 멀리 아프리카의 희망봉을 돌아가면서 이 엄청난 이 운임 상승과 그리고 또 이 수에즈 운하를 목숨 걸고 통과한다고 하더라도요, 천장으로 솟아버린 이 보험료를 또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버린 운임이 어느 날 갑자기 하루 안에, 일주일 안에 하락한다라는 거 쉽지 않은 모습이고요. 지금 이 상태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이 장기 계약까지 전부 다 체결이 이 고운임으로 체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이 장기적인 하락 이후 처음으로 이 우상향되면서 이 입을 점점 크게 벌리고 있는 이 장단기 이평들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이 19,000원을 바닥으로 해서 상당히 가뿐하게 지금 이평 위에 올라서 있는 모습인데요. 이 상태대로 조금만 지나고 나면 이제 사기 힘든 가격으로 굉장히 이쁘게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HMM 주주 여러분들 너무 좀 겁먹지 마시고 뉴스에서 뭐 M&A가 불발될 가능성이 생겼다라든지 뭐 올해 컨테이너선이 계속해서 만들어지면서 또 경기도 안 좋아서 이 운임이 장기적으로 상승하기 어렵다, 뭐 이런 계속 하락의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이 부분에서 왜 기관들이 이 종목 그렇게 매집할 수 있었는지. 자, 이런 해운 사이클 굉장히 긴 장기 사이클이기 때문에 지금 이 코로나 때 25배라는 것이요, 절대 최고점이 아닙니다. 그 2000년도 초에 이 물동량 활발할 때 비하면 정말 지금 이 해운 운임지수 부끄러울 정도로 바닥을 사실 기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여기에 이 정도 뉴스 거리면 충분히 최소 뭐 두세 배에서 또 10배에 이르는 이런 수익 날 수 있는 상당히 지금 큰 자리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주주님들 꼭 이 회사 잘 붙들고 가시길 바라고요. 자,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고 아무리 좋은 뉴스라고 하더라도 절대 이 몰빵 안 되는 거는 아시죠? 항상 현금을 또 준비하고 그러면서 이 다른 종목들 단기에 또 수익 나는 거 이 기회비용 놓치시면 안 되겠는데요. 자, 최근 이 AI 관련해서 이 작년에 이 챗 GPT로 이 불을 당겨 놓고요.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 돈이 될 수 있는 이 on-device와 바이오, 이 로봇 쪽으로 이 스몰 캡 회사들의 이 많은 자금이 또 순식간에 들어오다 보니까 단기간에 뭐 작으면 두세 배, 심지어 뭐 5배까지 지금 수익이 계속해서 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업종에 아직까지 수익 주지 않고 이 무릎 높이에 있는 그런 종목들 지금 또 계속해서 또 저희 구독자님들, 또 저와 함께 하시는 가족 같은 분들에게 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이제 이 영상 지금까지 보셨고 그리고 또 앞에 제가 최 원장이 어떻게 저희 구독자분들 도와드렸는지 이제 좀 충분히 이해되시고 좀 저에 대해서도 좀 더 좀 믿음이 생기지 않으셨을까 좀 생각이 들어서요. 자, 이제 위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인 거 다 아실 텐데요. 자, 010-9951-0446으로 문자 최 원장 조금 수줍게 좀 불러주시면 제가 이 HMM 앞으로도 또 계속해서 발빠르게 또 대응 전략 알려드리면서 또 이렇게 큰 수익 날 수 있는 또 단기에 지금 자금 몰리는데 넌지시 또 숟가락 올릴 수 있는 이런 종목들 편안하게 투자하실 수 있는 좋은 타이밍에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들 이제 좀 저희 열성 구독자 되셨으리라 믿고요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